안녕하세요. 제이케이주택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한 파크스토리 현장 방문하였습니다. 지금 보실 현장은 사백이 호인데요. 여기는 투룸하고 왕테라스가 같이 있는 구조예요. 고객님들 얘기 들어보시면은 뭐 방은 안 많아도 되는데 두 개만 있어도 되는데 테라스가 있었으면 하시는 분들인데 여기가 그런 구조예요. 들어와 보실게요. 전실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길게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손잡이는 또 금색으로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밑에는 신발을 넣어 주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여기도 이제 유리로 되어 있어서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화이트와 우드로 되어 있어요. 중문은 삼 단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유리는 여기 망입 유리, 깨져도 와르르 쏟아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죠. 들어와 보실게요. 들어오시면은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만 있어요. 거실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요. 어, 장, 바닥도 데코타일 써서 고급 재질, 장판 재질로 써가지고 집이 아주 환합니다. 따뜻하다는 느낌도 들고요. 또 제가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여긴 사 층이고요. 이렇게 전혀 거실 쪽으로 막힘이 없어요. 여기는 집을 짓지 않아요. 주차장으로 쓰고 있습니다. 거실 천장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크게 들어가 있어요. 소파를 이쪽으로 두신다고 하시면 아주 큰 소파 육 인용까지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티비는 이쪽에 두셔도 되고 이쪽에 두셔도 되고 선택해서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무 재질로 이런 인테리어 공간 분리 효과가 있죠. 이것도 있고요. 자, 이쪽에 이제 욕실을 보실게요. 욕실 들어가는 여기 이제 중간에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꾸며져 있네요. 이제 위에는 수납장도 되어 있고요. 옆에는 이제 또 꽂이 이렇게 이제 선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쁘게 잘 되어 있죠? 메인 욕실 보실게요.
욕실이 사이즈가 좋습니다. 폭도 괜찮고 길이도 괜찮아요. 이런 우드톤의 데코 타일, 우드빛 나는 데코 타일도 아주 산뜻하고 이쁘게 되어 있고요. 벽면이랑 밑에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요. 전혀 미끄럽지 않습니다. 여기 선반은 젠다이, 젠다이 선반은 테라조 타일 써서 산뜻한 느낌도 주고요. 수납장은 요렇게 위에는 위에 이렇게 할 수 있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메탈 재질 이렇게 샤워기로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단차를 두어서 물튀김을 방지해주고 아주 이제 크기도 괜찮고요. 인테리어도 상당히 고급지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주방 보실게요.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하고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예요. 네, 주방 창도 나와 있어서 환기가 아주 잘 되겠습니다. 잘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상부장도 기역자, 디귿자, 그리고 하부장도 디귿자로 해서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가스 배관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 옵션은 인덕션으로 되어 있어요. 인덕션으로 되어 있지만 요거 교체해서 가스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대형 후드도 설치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양문형 김치냉장고 사이드에 두시면 두 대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엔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요런 데도 수납 공간이 나오죠? 수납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오, 안방은 여기 안방인데 상당히 사이즈가 큽니다. 이쪽으로 한 열두 자 정도 농자리가 나와요. 열두 자가 넘을 것 같아요. 정사각 구조인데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안방 창이, 와, 정말 시원시원하게 창이 나 있네요. 집들이 뭐 높지가 않아서 다 뚫려 있어요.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 더 있습니다. 거실에 있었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네요. 다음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두 번째 방도 작지 않아요. 아홉 자 정도 나옵니다. 크게 빠져 있고요. 뭐 창, 창이 이쪽으로도 나 있고 이쪽으로도 나 있는데 이 방에 일단 이쪽으로 한번 먼저 가보실게요. 이쪽 문을 열고 나왔더니 또 베란다가 있네요. 베란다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보일러실 공간 나오고 수도 있어서 여기 세탁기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단차를 두어서 이제 여기도 물, 물튀김이나 이런 거 물이 잘 내려가겠죠?
베란다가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 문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창이 두 개인데 이쪽 문을 열고, 이야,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왕테라스 있네요. 이야, 정말 정말 너무 크고 좋네요. 야, 여기 뭐 화분 내놓으셔도 되고 고기 구워 드셔도 되고 물놀이 하셔도 되고 뭐 원하시는 거 다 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뻥 뚫려 있고요. 이쪽은 더구나 집을 짓지 않아서 누가 볼 염려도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데 여기에 오셔서 빨리 분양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상 파크스토리 부천 삼정동에 위치한 파크스토리 현장 보셨고요. 집 앞에 바로 공원도 있어요. 애기들 키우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